그리고 아, 이거 얘기하면 아마 놀랄 건데.
뭐죠?
뭐죠?
오빠 직장도 가까워야 되고 동생 직장도 가까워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오빠 직장은 지하철 세정거장 15분.
아,
끝났다.
그냥 세정거장
아하.
이거는 진짜 좋네요.
편하다. 여기야.
15분. 그리고 동생분도 버스 환승 필요 없어요.
아.
15분. 환승 필요 없어요.
와.
15분.
15분?
정확하게 15분, 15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마음을 잘 알아요?
어떻게 구했어?
기가 막히게 잡았죠.
근데 덕 팀장님이 좀 잘하시네요, 이거는.
아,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여기.
한번 믿고 따라와 보시죠. 바로 이 집입니다.
오!
집중하세요.
뭐야?
집중하세요. 주상복합 이 집입니다.
아,
아, 궁금한데요?
가시죠. 예.
네.
자, 입구부터가 웅장합니다, 지금.
으리으리한데요?
예.
호텔 로비야.
호텔 로비야. 호텔 아니, 호텔?
호텔인가? 호텔인가?
저기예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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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정확하게 주상복합인 거죠?
<laughs> 네, 여기는 2007년도 입주한 주상복합 아파트로요.
예.
1층부터 3층까지는 상가인데 카페나 식당 그 각종 편의시설 있고 4층은 헬스장, 골프장 이런 것들은 다 무료로 이용하고 대형 빨래방도 있고 뭐 국갑 저기 또 대형 빨래방.
예. 빨래방까지.
예, 일반 집에서는 집에 세탁기 쓰시고 이불 빨래 같은 건 못 하시잖아요.
큰 것들은, 예.
네, 그런 것들은 세탁실에서 이용할 수 있게끔 세탁실이 따로 있어요.
이야. 아, 야, 언뜻 나의 한 20년 후의 모습 같아. <laughs> 말씀을 너무 잘하셔. 미래의 모습 같네요. 예. 예, 예. 그냥 편의시설이 다 있어요.
골프장, 헬스장.
모든 게 다 있어요. 아, 난 한번 살아보고 싶더라고. 예, 후다닥 오네.
네.
저 불 켜져 있는 거 봐봐요. 집마다 이렇게.
우리.
저 뭐야?
인체 감지 센서라고 사람들이 가까이 오면 이렇게 불이 켜져요.
네.
스케일이 다른데? <laughs> 약간?
야, 통로부터.
통로부터.